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이번 시간은 기계설비 시설 운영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건물의 설비의 종류에 대해서 제가 나열해 봤습니다. <clears throat> 건물을 골조죠, 골조. 어, 각 층에 슬라브층이 있고 또 기둥과 보가 건물을 지탱하는 뼈대가 된다면 그 내부를 채우는 것을 건물의 설비 종류라고 합니다. 그 종류에는 크게 뭐 몇 가지가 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clears throat> 전기 설비, 우리 앞서 전에 얘기했습니다. 수변전, 어, 수변전 설비, 배전 설비, 어, 등등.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조명 설비, 동력 설비, 전열 설비, 그리고 통신 설비가 있습니다. 각 통신 설비는 씨씨티비 포함이 있죠. 인터넷, 통, 어, 전화, 그 다음에 뭐 네트, 홈 네트워크, 홈 네트, 홈 네트워크 일 층에서 뭐 우리 누르면 뭐 연결되고 통하고 이런 거가 있죠. 그래서 보통 전기와 통신을 하나 묶어서, 어, 발주를 씁니다. 전기통신공사. 그 다음에 소방설비가 있겠죠. 소방 앞전 시간에 그 강의 수업을 들었었습니다. 소방설비에는 크게 소방전기와 소방기계로 나누어집니다. 그리고 또 수송설비, 엘리베이터, 승강기, 카리프트 등으로 나눠져 있죠. 그리고 이제 오늘 배워야 될 배울 설비, 급수설비, 배수설비. 물이 들어오는 거죠. 들어오는 물, 그 다음에 배수설비는 나가는 물. 다음에 오수정화설비, 나가는 물에 대한 정화설비, 위생기구설비, 어, 화장실, 뭐, 주방, 이런 설비를 얘기하는 거죠. 위생기구 설비. 급탕설비, 난방설비는 보일러실이 있는 건물을 얘기하는 건데, 뭐, 보일러실 있는 건물은 잘 없으니까 빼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냉방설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공기조화설비, 공조설비라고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가스설비는 뭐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서 가스설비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타 설비 이렇게 돼 있다. 그래서 아, 뭐 공정을 따지면 전기통신공사, 소방설, 소방공사, 승강기공사, 나머지 부분에 급수부터 가스를 보통 우리가 말하는 설비공사라고 한다. 이해하셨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메인 계량기, 시, 이제 급수에부터 보는 겁니다. 급수. 시에서 물이 들어오면 메인 계량기를 통과해 각 층, 각 건물의 물탱크에 저장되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물탱크가 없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이제 물탱크가 있으니까 이제 물탱크가 있는 경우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물탱크에서 각 층으로 물을 보내줍니다. 그러면 각 층에서 어, 세대를 갈 것인지 또는 각 층의 공용물을 사용할 것인지, 그 사용한 물들이 다시 내려와서 오수 배수가 되고, 그리고 이 배수물이 정화조로 갈 것인지 시수, 시, 시하수도가 연결될 것인지 그렇게 정해지게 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clears throat> 메인 계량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계량기까지는 우리 담당, 계량기 앞에까지는 시 담당. 아, 계량기, 계량기, 그죠? 계량기까지는 시 담당, 계량기 이후부터는 우리 담당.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물탱크의 종류, 물탱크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고가 수조, 저수조. 고가 수조는 옥상에 있는 거죠? 옥상에 있는 거. 물론 뭐 타워 형태도 있지만 그거는 뭐 잘 없기 때문에 뭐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저수조 지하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하에 보시면 보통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콩, 콘크리트에다가 그냥 방수액을 바르고 우레탄을 발라서 어, 물탱크 쓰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물론 옥상에도 있을 수 있겠죠. 이 부분이 다 지하나 옥상에 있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지는 물탱크가 있고요. 가장 많이 쓰는 어, 거의 구십 퍼센트가 쓰는 에스엠씨 물탱크. 네, 이렇게 조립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미터, 여기 보시면 일 미터, 이 미터, 그러면 이 톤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이런 밸브가 있다. 이런 탱크가 있다. 그래서 보시면 이게 밸브가 하나 있어요. 밑에 봐볼까요? 어, 이거, 이거 잠깐만요. 밸, 이거 먼저 볼게요. 밸브가 있어요. 밸브. 밸브가 이 메인 물탱크에 들어오는 물 또는 나가는 물의 밸브입니다. 이 밸브를 꼭 아셔야 돼요. 물탱크에 들어오는 물의 밸브, 그 다음에 물탱크에서 나가는 물의 메인 밸브. 이 나가는 물의 메인 밸브가 곧 이 우리 각 층에 물을 공급할 건지 안 공급할 건지 또는 비상시에 물을 어떻게 잠그는지 아는 거죠. 그래서 밸브를 꼭 아셔야 돼요. 네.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정수기 밸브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아셔야 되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물탱크에 어, 물을 담고 수급하는 방법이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 뭐 기기식이냐 또는 전자식이냐인데, 보시면 기기식일 경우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여기 있는 볼탑, 볼탑이 올라가면 물이 수급되고 내려오면은 물이 다 밸브가 오픈되는 거죠. 아주 이제 그 기기식 장치, 가장 많이 쓰는 장치. 그리고 전자적인 장치는 이렇게 수위 조절 봉이 있어요. 수위 조절 봉이 이 까만색 부분이 내려가면 정수기 밸브가 전자 밸브죠. 오픈되고 구십, 칠십까지 세팅해서 올라가면은 스톱되는, 정수기 밸브 닫히는 이런 수위 조절 전자식 밸브가 있다. 이런 정수기 밸브. 그래서 그 세팅은 이런 어떤 조절 판넬로 이루어진다. 뭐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뭐 고수위 밸브, 고수위 경보를 꼭 다셔야 돼요. 물탱크에. 없는 경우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센서를 통해서 고수위 경보를 꼭 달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뒤에 가서 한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시수에 물이 들어오고 이런 밸브를 통과한 다음에 물탱크에 물이 당깁니다. 그래서 수위 센서가 내려가면은 자동 판넬 오픈되고 정수기 밸브가 오픈되겠죠. 올라가면 스톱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어, 부스, 이제 이렇게 물이 또 어느 정도 있으면 고수위 경보 센서가 작동하는지 또 알아야 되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어, 밸브가 하나인 경우, 기계식 경우죠. 그래서 볼탈 밸브, 볼탈 밸브. 그 다음에 물이 차면은 어, 오픈되고, 물이 내려갔으면 오픈되고, 물이 차면은 닫히는 구조. 그래서 이런 그 기계식 구조에도 고수위 경보 센서를 꼭 달아야 됩니다. 이렇게 또 센서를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물탱크. 물탱크는 일 년에 두 번 청소가 되어 있어요. 봄, 가을에 보통 청소하죠. 그리고 일 년에 한 번 수질 검사를 실시해서 상수도 사업소에 보고해야 된다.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다음 부스터 펌프. 이런 펌프를 지나가면은 세대에다가 물을 올려야 되잖아요. 근데 지하 저수조인 경우에는 물을 상당으로 올리기 위해서 어떤 펌프가 필요합니다. 그 펌프를 부스터 펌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스터 펌프는 어, 우리 소장님들이 운영할 수 없기 때문에 꼭 이 전문가들 두 명 이상의 전화번호를 꼭 붙여놔야 됩니다. 그래서 소장님들이 해야 될 부분이 여러 가지 있지만 압력 설정하는 방법, 이거 보통 뭐 육 킬로그램이나 칠 킬로그램, 육 킬로그램 정도 세팅되어 있어요. 그래서 육 점 오 킬로그램이나 칠 킬로그램 올리는 방법을 소장님도 아셔야 되고, 또 에어가 참 이게 좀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때, 그때 못 마다 사람을 부를 수 없으니까 에어 빼는 정도는 뭐 미리 숙지하는 게 좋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 펌프의 공회전, 공회전이라는 게 뭐죠? 어, 물탱크가 물이 없는 경우에는 공회전이 생깁니다. 물탱크가 물이 없지 않게끔 항상 관리해야 되고요. 뭐 그렇게 해서 이 펌프를 운영해야 되고, 펌프를 잘 아는 어, 다른 사람을 미리 알려놓는 것도 좋습니다. 뭐 이거는 보시는 바와 같이 물을 이렇게 쓰고요. 음, 똑같은 거네요. 저수조일 경우에 또는 고, 고수조, 고가수조일 경우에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근데 피에스씨, 피에스씨라고 해서 각, 어, 각 층에, 어, 배관이 왔다 갔다 하는 층, 그 피에스씨. 요 피에스씨에 해당 층이나 해당 층 윗세대에 메인 밸브가 있어요. 꼭 층 메인 밸브가 어딘지 알아야 되는 겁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피에스씨인데 여기는 지금, 어, 상하수도, 상, 상수도와 소방만 있는 것 같네요. 근데 여기는, 어, 하수도가 있습니다. 피에스씨. 원래는 상하수도가 다 있고 소방까지 다 있는 건데 뭐 따로 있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피에스씨를 곧 피트실, 피트 입상관실이라고 얘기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수도, 하수도, 하수도일 경우에 오배수 배관이 됐습니다. 요 큰 거는 백 밀리미터, 요 오십 밀리미터는 배수, 큰 거는 오수겠죠? 똥물. 여기는 배수. 그래서 오수는 소변기, 양변기, 소변기는 오십 밀리미터, 양변기는 백 밀리미터 피브이씨로 되어 있어요. 근데 하수는 보통 오십 밀리미터 되는데 우리는 칠십오 밀리미터 바꿔라고, 어, 얘기했습니다. 오수는 정화조로 가는 경우도 있고 시하수도로 바로 통, 연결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배수는 시하수도로 바로 연결되겠죠. 그래서 간이, 간이 물받이 종류. 아까 어떤 누구 박사님과 간이 이게 틀렸다고 저한테 눈 점점 줬습니다. 하여튼 뭐 그렇고요. 자, 음, 집수정. 각 층, 자, 그 시하수도는 지상에서 보통 일 미터에서 삼 미터 사이에 위치되어 있어요. 근데 지하 일 층이면 보통 우리 한 층이 이 점 오 미터, 삼 미터 정도 된단 말입니다. 이 이 점 오 미터. 그럼 뭐 슬라브층까지 하면 삼 미터, 여유적인 삼 미터 좀 되겠죠. 그럼 삼 미터 지하 일 층에 만약에 화장실이 있어요. 그러면 그 바닥이면은 그 화장실이, 화장실이 정화조 지하 이 층에 있겠죠. 지하 이 층에서 시수도를 바로 뺄 수 없으니 간이 물받이, 예, 공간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집수정인지 또는 오, 어, 오수 같은 게 똥물, 어, 오수 같은 경우에는, 어, 졸라 펌프실을 만들어서, 어, 시수도를 옮긴다든지 정화조를 넘어가게끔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집수정에는 이런 펌프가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장치가 있다. 그 다음에 졸라 펌프죠. 졸라 펌프도 이 안에가 펌프도 있다. 이거는 거의 뭐 오배수도 쓰지만 오수에는 꼭 필히 졸라 펌프를 사용해서, 어, 쓰고 있습니다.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런 저런 펌프, 졸라 펌프와 집수정 펌프는 이런 엠씨씨 판넬로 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판넬을 한 번씩 세팅을 해서 또는 가동을 해봐서, 어, 잘 되는지 또는 자, 뭐 자동으로 돌아가는지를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건물의 메인 출수관이에요. 이 건물이 오배수가 다 모여서 제가 말씀드렸죠. 지상면에서 일 미터에서 삼 미터 사이에 시하수관이 있는데 그 맨홀이 있겠죠. 거기다가 우리 관을 연결하는 겁니다. 근데 이 관이 어딘지 정확히 해야 돼요. 이 관이 막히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그래서 어디로 나가서 어떻게 있는지. 이 건물을, 이 건물을 통해서 나가요. 그러면 이렇게 있죠. 이 뚜껑을 보겠지만 이런 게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어떻게 작업해야 되는지를 꼭 미리 사전에 파악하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정화조, 이게 오수겠죠? 오수, 정화조도 이렇게 돼 있다. 물론 정화조 없는 경우에는 바로 시하수도로 나가겠죠. 그렇게 있습니다. 정화조 관리. 정화조는 어, 관리할 때 되면 지자체에서 편지가 옵니다. 편지가 오면은 우리가 정화조 업체를 청소하고 어, 이 청소된 어떤 서류를 정화조 업체가 보관하든지 어, 지자체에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특별 신경 없고 이분들 연락처도 어, 미리 알아놓는 게 좋겠죠. 그리고 만약에 정화조가 큰 경우가 있어요. 큰 경우는 이분들 와서 주기적으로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관리할 수 있게끔 해도 뭐 무관합니다. 왜 그러냐면 정화조가 또 문제 생기면 또, 또 다른 이 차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좀 큰 정화조다. 그러면 이분하고 계약을 해서 이, 삼 개월에 한 번씩 방문해서 정화조 관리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공기조화 설비, 그래서 공조 설비를 갑니다. 보통 지하실에 있는데요. 흡기와 배기가 어, 있는 장치라고 봅니다. 들어오는 바람, 나가는 바람. 이, 이 장치는 지하실의 공기 정화를 위해서 또는 어, 불이 났을 때 외부 공기가 들어오고 안에 공기가 빨리 나갈 수 있게끔, 연기가 차면 안 되니까요. 뭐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동으로 움직이지는지 체크해야 되고요. 뭐 공조 설비의 팬이 이렇게 큰 팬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갈 수도 있고요. 또는 지하 주차장의 어떤 그 공기의, 공기의 흐름을 위해서 유인행이라고 그러죠. 긴 유인행과 사각 유인행이 돌아갈 수 있습니다. 저렇게 큰 걸로 다 돌릴 수는 없으니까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그래서 적당한 중간중간에 유인행을 통해서 어, 지하실의 공기를 어, 케어한다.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지역난방. 지역난방은 어떤 경우가 있냐면요. 신도시에 같은 경우 어, 상가가 어, 뭐 주로 오피스텔인데 냉난방기 각 세대마다 보일러가 있지 않고 또 각 세대마다 에어컨이 있지 않고 지역난방공사에서 보내준 중온수로 백십오 도 중온수로 중온수가 우리 건물로 오면 우리는 그 중온수를 매개로 해서, 중온수 직접 쓰지 않, 쓰는 게 아닙니다. 매개로 해서 그 열을 어, 사용해서 온수나 급탕을 만들어서 세대 쓰고, 또는 그 열을 열 교환해서, 열 교환하려면은 뭐 냉, 냉동기가 있는데 네, 네 개의 방이 있습니다. 네 개의 방을 통과하고 옥탕에 있는 냉각탕을 통과해서 어, 찬, 찬 에너지를 만들어서 에어컨으로 어, 세대에 쓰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뭐 신도시에 거의 많이 쓰고 있고요. 오피스텔은 거의 쓴다고 보시면 되겠죠. 아파트 당연히 있고요. 그래서 상가에도 간혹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상가에서는 앞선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이 에프씨, 어, 지역 냉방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어, 추가로 또는 아예 이거를 뭐 꺼버리고 개별적으로 냉난방기를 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네 가지 방이 있는 거죠. 도면을 보면 이렇고요. 뭐 참고적으로 하십시오. 이 흡수식 냉동고도 냉동기도 어, 어, 관리해주는 업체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업체를 잘 관리, 이제 외주 계약을 해서 한 달에 뭐 얼마, 뭐, 뭐 십만 원, 십만 원 이렇게 관리를 해서 외주를 주면 됩니다. 그렇지만 소장님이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냉동기와 냉, 냉각탑 있죠. 냉각탑. 이거 보셨습니다. 밤에 여름에 이렇게 수증기 쭉, 수증기 쭉 올라가죠. 냉동기 돌릴 때 냉각탑이 두, 냉동기와 이 냉각탑이 두 가지 역할을 해야 되기, 해야 할 때만에 냉각 효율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이 냉각탑이 있다 뭐 아시고, 이 냉각탑도 냉동과 함께 외주 관리나 어, 관리를 맡기면 된다. 그리고 뭐 이 냉각탑은 겨울철에 물 빼야 되는데 뭐 그쪽 업체들이 또 알아서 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에프씨유라고 합니다. 에어컨처럼 생겼죠? 이, 이 기계 장치를 통해서 어, 찬바람이 나오는 거죠. 따뜻한 거는 방바닥에 따뜻한 물 도는 거니까 뭐 의미 없고요. 그래서 에프씨라는 어, 이런 장치를 통해서 어, 찬바람이 들어온다. 그렇게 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냉동기에 몇 가지 중요한 점인데 추기 작업이라고 있어요. 추기 작업은 각 어, 기계마다 틀리니까 한번 그게 보시면 어, 설명해 달라면 되고요. 추기 작업이 어떤 거냐, 어, 냉동기의 진공 상태를 만드는 거예요. 진공 상태를 만들어야지 냉각 효율이 높아진다. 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있습니다. 그리고 흡수식 냉동고는 세관 작업, 청관 작업을 해줘야 돼요. 청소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어, 보통 이, 삼 년에 한 번씩. 그래서 이렇게 해야지 뭐 냉동 고장도 안 나고 에너지 효율도 높아지고 수명도 오래 쓰고 뭐 그렇게 해서 또 해야 됩니다. 안 하면은 뭐 에너지 비용만 엄청 들고 뭐 난방 효과나 온, 온, 난, 난방 효과나 냉방 효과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삼 년에 한 번씩 해야 되고, 이 업체도 알아서 찾아온다. <laughs> 영업 바로 옵니다. 영업 청관장 해주겠다 또는 뭐 관리해주겠다 옵니다. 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다음 위생기구 몇 가지만 이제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생기구 소변기죠. 소변기 위에 있는 밸브가 누르는 밸브, push button 밸브, flush 밸브. 그 다음에 자동 센서고요. 소변 자동 센서. 밑에 있는 어, 이 동그란 게 소변기 사라라고 합니다. 용어 정도 알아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양변기, 양변기 flush 밸브. 양변기 안에 있는 것을 ball top 사이폰이라고 합니다. Ball top 사이폰. 그리고 위생, 어, 세면기는 이 중간에 있는 거는 어, foam up, 어, 수인, 이거 수, 세면기 수전이죠. 수전이라고 합니다. 세면기 수도꼭지 수전, 원터치 수전, foam up, 하수구는 이렇게 돼 있고, 배수, 하, 배수구라고 그러죠. 그래서 <clears throat> 세면기 밑에 보시면 물이 나오는 배관을 어, 앵글 밸브, 근데 올라가는 것을 고압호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것을 내려가는 하수도를 I trap, 벽으로 바로 들어간 것을 P trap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보시면 이 여기는 껍데기인데 껍데기 없죠. 이거 왕이라, 앵글 밸브 왕이라 그러는데 왕이 이렇게 없는 경우가 있고요. 이 테프론 테이프 되지만 이제 보기 좋은 예로 제가 만들었는데요. 요 테프론 테이프의 나사부의 테이프에 물이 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요런 물이 새는 경우가 어, 밖으로 새면 되는데 타일 안으로 새면은 이놈이 이 물 새는 것이 어, 방수가 미비해서 옆에 복도나 옆 건물 새, 옆에 세대를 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디 어디 새느냐, 자 보십시오. Flush 밸브 뒤에도 있겠죠, 당연히 테프론 테이프. 그리고 어, 백 밀리미터 어, 양변기 flush 밸브 뒤에도 있어요. 그러기에 뭐 이런 경우에 물샌 경우가 흔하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처음으로 돌아가면은요. 오늘은 급수 설비, 배수 설비, 오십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 배수 얘기했죠. 오수 정화 설비, 정화조, 시수도, 맨홀, 그 다음에 위생기구 설비 얘기했고요. 보면 급탕 난방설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보일러가 있는 경우니까요. 냉방설비가 있고요. 공조설비, 가스 설비는 뭐 그리 중요하지 않고 우리가 할 수 없고 가스 전문가들 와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어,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은 어, 이번 어, 수업은 급수, 어, 우리가 말하는 보통 말하는 설비, 설비 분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